안녕하세요. 잼파란입니다. 오늘은 새해 첫날부터 잼파란 구독자님들께 붓글씨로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 잼파란 구독자님들, 지난 2023년 정말 파란만장했지요. 윤석열 때문에 많이 고통스러우셨지요. 하지만 잼파란 구독자님들과 함께해서 잼파란은 그럭저럭 견뎌나갔습니다. 그리고 <laughs> 소확행도 있었고 행복했습니다. 지난 23년 윤석열 때문에 좀 고통스럽고 그랬지만 저는 잼파란 구독자님들과 함께해서 즐거운 일도 많았습니다. 지난 2023년 구독자님들 잼파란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올해 2024년에도 갑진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구독자님들 모두 하시는 일 모두 여의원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잼파란이 붓글씨를 써서 새해 아침, 갑진년 새해 아침에도 이렇게 붓글씨를 써서 구독자님들의 평안과 2024년 평안과 복을 기원합니다. 원래 잼파란은 이런 복을 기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새해 첫날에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laughs> 이렇게 복을 기원합니다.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고통도 그냥 나중에 올 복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즐겁게 즐겁게 웃으면서 삽시다. 잼파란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갑진년에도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건강, 건강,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여의원만 하소서.